정말 대단한, 정말 대단한, 정말 대단한.
그리고 이거 얘네 무기 아바타는 갈치에 제일 잘 어울려.
맞아.
분열창하고 수창 같이 던졌어. 아, 드렉슬러 처음 할 때는 분열창도 세게 던져지는 줄 알았어.
나도 나도 나도. 나 안 나가는 거야. 왜 안 나가지 이랬는데 깜짝하네.
못 뛰고 보니까 평타였어. 나 근데 요새 드렉슬러 할 때마다 맵이 이거인 것 같다. 그냥 브로콜리도 색깔 바꿨냐?
맞아, 이거
어.
그 카인 옷 색깔 바꿨네. 저번에 같이 할 때마다 빨간색이더만. 뭐야 이거 왜 이래?
브로콜리야?
어.
아니 쟤 저번에 같이 했는 애는 옷만 빨간색이고 대가리 안 끼고, 근데 대가리까지 세트로 색깔 바꿨네.
대장치. 블루고?
지금 레이튼이 레드고
아 맞다, 저 새끼 레이튼도 있지.
이글이 블루야.
레이튼도 있지. 씨발.
티엔
뭐야 저 큐비는? 야, 넌, 아 근다 씨발. 근다 지랄 근다 지랄.
오야!
꺼질래 좀.
짧아!
아, 못 맞췄네.
박산창이라도 쳐맞으라는 심리로 던졌는데.
그냥 강투.
저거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이 닭대가리 새끼야 뭐.
정말 대단한.
컷?
와, 길 부족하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죽네.
아이 발경지랄?
와!
아 타워지랄.
공도일이구나 너.
티엔이 입장방이야.
공도일. 제 레리 한 번 더 돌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이장갑이란 소리네.
어.
근데 카인 많이 단단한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설마, 진짜 설마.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오늘 쟤, 쟤까지 여포면 여포 세 번 만나는 거야.
진짜 설마. 근데 쿤양이가 카인 저격으로 두 발 박았거든? 초반에는
반피가였어.
아닌데 얘 데미지 들어가는데?
그래?
쟤 내 강평 두 대 반피 까이는데?
뭐야?
뭐야 씨발, 뭐 어떻게 돼먹은 거야?
그럼 카인이 약한 걸로.
네, 카인, 내 카인 약해.
오케이. 근데 카인 드랙 딜만 놓고 보면 드랙이 더 세긴 해. 큰 차이는 아닌데 드랙이 더 세긴 해. 아 씨발, 트위치 걸리네. 족같네. 바꿨다 씨발. 아 오늘 노티템들이 존나 많이 하는 것 같네. 원래 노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난 이모자 찍고 티살라고.
아 잠깐만, 분열링 찍어야 되는데. 아 아니다. 뭐야, 나 쳐맞은 거하고 때린 거하고 뭐야, 나랑 로, 로라스랑 때린 거 똑같네?
그러네.
이십오, 이십오.
힘들어 저거.
레나가 이 솔탱, 솔탱이라서.
여기 죽여? 죽여? 죽여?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나이스.
저런 카인 따위? 아 반카인이야 씨발. 아
그래. 어쩐지.
나는 딜 잘 들어가던데 근데?
아니 쿤양이가 저기 방금 네 발 박았어. 공도에 맞지?
어,
봐봐.
템틀이 나와. 반카인이야. 아련한 기억 씨발.
맞네.
아련한 기억이야?
폭발해 폭발해 레그람 개새끼야.
<laughs>
티엔 한번 더. 아 오늘 여포 왜 이렇게 많이 만나냐?
물론 내 카인이 약한 게 아닌 걸로.
어. 카인 괜찮아.
아니 근데 내가 아까 그러고 나서 여기서 춘향이가 틀비 쐈잖아.
어.
내가 내 카, 카인한테 강평 두 대 박았거든? 근데 거의 반피 달았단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결론은 카인이 드랙보다 약한 걸로.
뭐하냐 니? 저 저격 존나, 저 저격 존나 안 아픈데?
근닥혔네.
야, 그리고 조심해라. 티엔 궁 유닉이다.
파인 중에 파인 굿.
티엔 궁 유닉이다.
그러네. 일장 같네. 아.
나 아까 일장이어가지고 여기서 한번 죽었는데 티엔한테 타워 때문에 같이 맞아가지고 죽었거든.
어, 저격, 저, 저격, 저격. 아니, 뭐야, 저기로 갔네?
야야야야. 새끼 빡.
근처에서 돌소리.
돌 여기야.
아, 도일. 그래서 아까 나선창 두 방에 죽었구나.
나 그때 심지어 나선 노링이었는데?
나도 나는 난 난 두 개였거든.
난 노링이었어. 근데 내 거도 이백씩 뜨더라. 노링인데. 돌 컷.
나이스.
정말 대단한.
아니 이걸 티엔을 씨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새끼야 꺼져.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방금 한타는 내가 캐리했어. 분열창 세 명 맞았거든. 분열 세 명 개꿀.
내 살짝 꽂히면은 공들 때리다.
근다 끼고 오다가 돌 근다 끼고 오다가 춘향이한테 저격 한 발 맞고 나한테 관문 한 대 맞고 죽었어. 걸어오다가.
내가 죽었는데?
내가 왜 뒤지? 뭐? 뭐 도일 아까?
뭐야, 그,
빗나가게.
죽었네?
근데 도일이 딜이 돌 딜 못 받고야.
메리어트 막타가 칠백 떴네.
집 잡으러 가야.
아유.
아,
루이스야, 드렉슬러한테 암살당한 기분은? 아, 넌 뭐야? 닥쳐봐 좀. 안 그럴 거면 죽어.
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
그래, 트로프 안 뺏겼으니까 다행이다.
야, 조용해라. 방금 존나 웃긴 거 뭔 줄 알아? 여기서 내가 루이스 때렸잖아.
아,
이 새끼 햄버거 먹었어. <laughs> 살겠다고.
비행 떴다. 비행 조심, 비행 조심.
아, 위에 존나 세다.
아, 비행 비행. 어, 뒤져.
비행링 다 찍어가지고 그냥 아플 거야.
죽였어 근데.
비행 몇 떴냐?
이천사백 줬어.
아이고, 존나 세네.
티 하나 사야 되겠다.
슬비 퍼펙션이야 게다가.
트리가 이천사백이면 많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야!
사사고?
이야, 멋있어.
루이스 뭐 했냐 방금?
영동 샀어, 영동.
영동으로 카운터 쳤어?
아, 멋있다.
야, 너
뚜벅이. <laughs> 진짜 존나 안 아파 보인다.
나만 있는 거 아니야 병신아.
아이고? 틀비 하네?
그냥 그거 너 저격 못 맞춘 거 다 찍혔어.
어. 어. 아, 그래?
웃기려고 한 거지? 다 알아. <laughs>
아이 도일 씨발.
돌 개 아프다니까?
어이구, 도일이야!
근데 쿠냥이 못 맞춘 거 바로 틀비 맞춰서 만회한 거 아니야?
틀비 땄어, 그래도.
틀비 죽, 틀비 죽였잖아.
<laughs>
증 주세요 나이스. 증리말은 내가
그때는 화면이 돌아가서 드래기를 보고 있었겠지?
아니? 너, 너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 그래?
아, <laughs> 아, 뭐 찍을까? 템을. 그래, 하자.
야 근데 나선링을 내가 사링을 존나 오랜만에 쓰는 거긴 한데 음. 다 찍으니까 존나 세네.
존나 세. 내가 그래서 사진 쓰는 거야.
다 찍으니까 존나 세. 아 나 근데 에나멜이 쓰기 더 편해 드렉슬러. 몰라려.
너무한 거 아니냐, 친구들, 진짜? 돌 금다야, 근데.
아이!
나이스.
저격,
전지?
전지가 맞네, 씨.
돌 모던에어야?
아, 전지가 맞아, 씨.
돌 모던에어.
전지가 맞네.
그 와중에 틀비 땀.
와, 지옥구멍.
씨발. 드렉슬러는 이상 할 수 없어. 틀비 뒤에 안 보고 있다 나선 찔렀는데 나, 나선링 두 개거든? 이 새끼 찍당 육백 뜨는데? 틀비?
그, 하나 말해줄게.
너 다 찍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장난 안 되지?
하나 말해줄게 뭐냐면은,
위험할 뻔.
시청 맞았네. 아, 카인이 레나, 레나 듣기 했나 보네.
응, 위험할 뻔했고 소리 났어.
음, 나 소리 났어.
아, 이거 루이스도 안 죽네 이제. 아, 씨. 삼장갑을 가야 삼장갑을 가야 돼.
이티 이바라서 안 죽나 보다. 로라스가 삼 장을 가야지. 뭐야? 돌 크라센으로 갈아놨어?
아, 메리 임팩이구나. 맞으면 조되겠네. 캐노 법 어떻게 가니? 내가 공도일 개인적으로 근다링 안 껴도 된다고 생각해. 지구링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문제는 지구링을 안 찍어.
난 그냥. 응.
그렇다고 해서 근다링 끼자니 근다링도 애매하고.
몰라.
와! 재현이.
아, 트로퍼 건드렸다 실수로.
근데 이거 모르 도망가면 어그로 풀리잖아.
음, 근다솔 근다돌 근다돌. 트로퍼 잡는다.
야, 근데 우리 사 번 키 너 좀 종류별로 다 있냐 우리 팀? 소스 박았네. 뺐나 저거? 뺀 거 같은데?
죽었다. 아깝다.
돌 죽었다.
나를
도, 도일이, 도일 없이 빠꼽시, 도일이 빠꼽시 공격 도일 죽이긴 했는데.
돌 죽였네 그래도.
음. 안녕. 뭐 이 창이 들어? 아, 뭘 쳐다봐.
좋아.
싸우려고 온 건 아니긴 한데. 로라스 한번 살리고. 그거 원래 비용 평타로 끊는 거였는데 뭐라 해야 되냐? 철거반이 평타 막았어.
아, 잘해준다.
애매해가지고 철거반. 니는, 니들은 버프 들고 와서 한타지냐. 아무리 도일 죽어있어도 그렇지.
살려주세요.
좀 전에 로라스 심리가 저랬을 겨.
맞아.
내 거야. 안녕. 안녕.
돌!
안녕.
죽이고 싶진 않아.
안녕, 병신아.
잘만.
내가 왜 안 때리고 빽빽 돌고 있어? 깨. 의도적으로 안 따라해.
희망을 주는 척 하다가 빼졌대.
이런 걸 희망 고문이라고 하는 걸 이 새끼야. 닥쳐 병신아.
싫어. 맞으면 죽잖아.
너한테 쳤어 가지고 갈비뼈나가. 갈비뼈나가 돌 파이크야 게다가
그러니까 너 치명 터지면 큰일 나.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갈비뼈나가 계속 몰라. 날 쏘냐.
그래, 안 죽겠지.
뭐야, 마.
근데 에리에 엘리트에 죽겠지.
근데 첫수 맞으면 큰일 나는 이유가 있어. 목걸이 이클립스야 쟤.
그러니까 주공이잖아.
맞으면 큰일 난다고. 안돼 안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됐어.
분열 이게 안 맞는다고? 말이야 씨발? 게임입니까 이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타워는 깨? 뭐냐 이거?
팔아.
도망이면 타.
팔아. 던지러 가자.
한 번 더 던지러 가자.
심판을 시작하겠다.
누나 가자.
카스트.
근다 뭐야 뭐 그, 근다 모션 캔 했는데 왜 근다가 안 캔슬이 안 되지? 양쪽 카인 지랄하네 정말.
아! 안 돌아가!
아이 친구.
아, 킬 한 방이다. 아, 킬 없다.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몇 판이냐?
왜 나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넌 왜 여자친구를 때리고 있냐 쓰레가.
그만 잡아 창제이들아.
꺼져 병신. 안 잡히면 우리가 죽어. 심지어 나 궁 안 쓰고 한타 이겼어. 나 궁 있어 아직.
뭐야 이거.
돌아왔는데? 레나가 어그로 돌아왔다.
나?
아,
많은 별을 봐라. 강타 하나만 던지고 가자.
문은 부수고 가자. 문이 된다 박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도일이다. 도일이다.
야야야, 안돼 안돼. 쟤는 안돼, 쟤는 안돼.
도일이다.
야, 비행 비행 비행.
<laughs> 아, 개불쌍해.
채픽이 없는데 죽어야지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거 얼었네.
레나가 근데 레벨이 낮아서 존나 말랑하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야, 용, 용 뺐다, 용.
춤춰놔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렉슬러 궁 반. 하나, 둘, 셋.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트리비아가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섯,
적의 본진이 공격 중입니다.
다섯, 다섯, 다섯!
불번지 애들 도망가야지. 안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이기나 해볼래? 끝났지롱.
야, 그만 때려, 그만!
나 로라 나 로라스 궁쿨 재고, 나 내 궁만 재는 게 아니고 로라스 궁쿨도 재고 있었어.
그만, 그만 때려, 그만.
정의는 지지 않는다.
야, 이 씨발. 존나 병신 같은 거 나왔어. 야, 야, 히카루도 목에서 효과 뭐냐?
그거.